어, 선생님이 이십삼 페이지는 왜 스킵했냐면 이게 황순원의 소나기인데요. 선생님이 이 페이지를 통해서 얘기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. 소설가는 정말로 단 한 구절도 필요 없는 문장을 쓰지 않는다.
그죠? 이 인물도, 이 인물의 이름도, 사건도, 배경도 다 철저하게 계획하에서 소설을 쓴다. 예, 이 의도들을 읽으면서 소설을 읽으면 훨씬 더 소설이 재밌어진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런 것들을 적어놓은 거예요.
근데 수업 시간에는 얘기하지 않을게요. 그죠? 이건 어, 예, 스튜디오 강의에서 하기엔 조금 힘들긴 한데, 만약에 이 강의에 대해서 보고 싶으시면 유튜브에 가셔서, 너튜브에 가셔서, 유튜브 들으라는 소리는 아닌데, 혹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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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이렇게 검색해 보세요. 김동욱의 어, 소나기 이렇게 검색해 보면 아마 예, 짤강이 있을 거예요. 어, 한 팔 분 정도 될 테니까 그걸 한번 보세요. 오케이? 어, 안 봐도 괜찮아요. 어쨌든 어, 조금 재미는 있을 텐데 어쨌든 어, 그렇다고 유튜브 보느라고 공부하지 말, 유튜브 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. 어, 봐라는 얘기인데 어쨌든 어, 요걸 통해서 요 강의를 한번 참고해 보세요. 다 건너가더니만 획 이리로 돌아서며 이 바보 조약돌이.